오늘은 제사장의 삶에서의 그 거룩함의 규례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의 어른이고 또 대제사장은 형제 제사장 중에 또 으뜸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삶의 모범이 되어야 되고 또 거룩한 하나님께 제사를 온전히 드리는 삶으로 드려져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은 특별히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도 저와 여러분도 만인 제사장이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러 나아가는 만인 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삶에서도 어떻습니까? 온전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에서 거룩한 삶을 드려야 된다. 제사장의 규례에서 어저께 더럽고 속된 것 안 되고 대제사장은 특별히 예복과 거룩, 또 사는 곳은 성소 안에서 또 입는 옷은 예복을 입어야 되고 또 음식에 대한 얘기도 나왔습니다. 아론 자손 중에 육체에 흠이 있는 사람은 제사를 지내러 나올 수는 없다. 그러나 함께 음식을 먹을 수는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오늘은 이십이 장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은 이제 제사장의 음식을 먹는 규례입니다. 자, 의식주 기억하세요. 의식주의 거룩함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물은 뭐냐? 하나님께 드린 제물이 성물이다라는 거죠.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하나님, 나는 여호와니라. 자, 성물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드린 제물입니다. 아론의 자손들의 분깃은 따로 없었죠. 아론의 자손들의 분깃은, 레위 자손들의 분깃은 이 수입은 성물 중에서 하나님께 드린 제물 중에서 자기들의 분깃이 있었어요. 그것은 음식을 그 성물 중에서 아론의 자손들이 가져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물은 하나님께 드린 제물이기 때문에 아무나 가져갈 수도 없고 아무렇게나 먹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어, 그 법을 따라야 된다. 그래서 제사장이라도 어, 부정한 상태에서는 그 음식을 먹을 수도 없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일 절부터 어, 삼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자, 부정하게 된 사람은 제사 음식 가운데 가까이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성물을 함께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사장이 돈을 주고 샀던 노예들, 그리고 그 노예의 가족들 같이 먹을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데 시집간 딸은 안 돼요. 시집간 딸은 함께 먹을 수가 없어요. 어, 명절 때 와서도 안타깝죠. 자기 먹을 걸 자기가 갖고 왔어야 돼요. 그런데 남편이 죽었어요. 그 딸의 남편이 죽었어요. 사위가 죽었어요. 그래서 과부가 되거나 혹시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를 돌봐줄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온 딸, 그 딸은 함께 참여하고 먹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실수로 성물을 먹은 사람들도 있죠. 어, 이런 일이 잘 있을지 모르겠는데 실수로 성물을 먹은 사람들도 있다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속건제 기억하시죠? 잘못해서 부지 중에 잘못 실수해서 지은 죄에 대해서 어떻게 배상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실수로 성물을 먹은 사람은 오분의 일을 그 자, 먹었던 성물과 그 성물의 오분의 일을 더 보태서 제사장에 갚아라. 참 성경은 계속 이 배상을 하는 데 있어서 배상을 잘못한 것에 대한 배상은 더 충분하게 배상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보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의 규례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뭐냐면 흠이 없는 것만 받으시죠. 온전한 것만 받으시죠. 죄가 없는 것만 받으시죠. 외국인이 그 땅에 그 당시 거하는 그 성경에는 거류민이라고 표현합니다. 거류민들. 성경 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이 거류민 외국인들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나올 수 있는데요. 온전한 것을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물의 규례가 있는데 암소와 암양 또 어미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때 참 동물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굉장히 세심하셨다는 것을 봐요. 암소와 암양 그리고 이 제물을 바칠 때 그 어미도 제물을 바칠 수 있고 새끼도 제물을 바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같은 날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암소와 암양 새끼를 같은 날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잔인하잖아요. 좀 엄마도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지만 엄마와 암소와 암양과 새끼, 어미와 새끼가 같은 날 잡아서는 안 된다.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감사 제물을 바칠 때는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시도록 바쳐야 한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시도록 바치고, 자, 바쳤던 음, 그 제물이 넉넉히 남았어요. 많이 남았어요. 그러면 제사장들이 그날 다 그 음식을 먹어야 돼요. 남은 그 제물의 고기들을 그날 다 해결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것이 남았단 말이에요. 그것이 남았으면 제사장들은 이웃들도 초대하고 가족들도 초대해서 함께 이 음식을 먹어서 제물을 남기지 마라 그래요. 그날 넘겨서까지 제물을 남기지 마라. 당연히 풍성하게 제물이 들어왔으면 어떻게 해요? 그것을 함께 먹어야 되는데 남아있으니까 함께 먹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같이 식탁 교제, 식탁 교제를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좀 식탁 교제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특별히 성경에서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라는 말을 우리말로 해석하면 나는 주다, 어, 나는 주다, 내가 주인이다, 내가 야훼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제사장들에게 온전한 헌신을 요구하셨습니다. 자, 계속 좀 바쁘게 가겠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절기와 땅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절기들에 대해서 이십삼 장부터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장. 자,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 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아멘. 자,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자, 여호와의 절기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가장 먼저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여호와의 절기들은 안식일로 시작해서 안식일로 마무리가 돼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맥추절, 나팔절, 제속제일, 또 초막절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중에서 이 하나님의 절기를 소개하면서 가장 먼저 안식일을 어, 소개하는 이유가 뭘까? 안식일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주일을 안식일로 어, 섬기고 안식일로 결정하고 또 우리가 그 주일날 예배드리며 나아가죠. 안식일에 가장 중, 안식일이 가장 중요하다. 절기의 시작은 안식일을 통해서 시작되고 십계명의 네 번째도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하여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나? 주일을 성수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주일을 성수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 안식일에 대해서 제가 짧게 오늘 아침에 잠깐 언급하고 싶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보시고 좋았다, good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good이라고 말씀하시는 히브리어 단어는 토브라고 말합니다. 이 토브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이 토브라고 하는 단어는 관계적인 단어예요. 아, 너와 내가 참 좋아. 아, 너와 내가 참 좋은 관계야 라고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세상을 창조하시고 good, 아, 너무 좋아. 너와 내가 너무 좋아 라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하신 다음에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안식을 하세요. 이제 하나님께서 안식하시니라. 근데 여러분, 안식이 끝나고 그 다음 날부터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라는 성경은 없죠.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참된 안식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좋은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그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이루어지니까 아, 참 좋더라. 그래서 첫째 날부터 육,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창조의 일들이 우리 일상에 일어나는 거죠. 우리 일상에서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어, 또 하루하루 그날 새로운 날들이 진행이 되는데 그 날들 속에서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 그 다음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안식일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방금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쉬어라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레위기 말씀이 진행되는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은 뭡니까? 농사 지어서 먹나요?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서 메추리와 만나를 하나님이 내려주십니다. 그죠? 그리고 이들은 광야 사십 일을 이렇게 사십 년 동안 이 광야를 지나요. 그런데 메추리와 만나를 이렇게 모았습니다. 메추리와 만나를 이렇게 모았다가 어떻게 되죠? 그것을 갖고 있다가 만약에 일곱째 날에까지 갖고 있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다 썩어버렸죠. 메추리와 만나를 어, 갖고 있다가 그 다음날 가면 썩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안식일에 먹을 것은 따로 챙겨놔라. 여섯째 날에 하루도 먹을 것을 챙겨놔라. 그래서 일곱째 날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만나와 메추리알이 메추라기가 그 일곱째 날에도 남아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다. 그 순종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다. 하나님을 믿었다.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안식일, 우리가 주일의 가장 중요한 원칙과 개념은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 오늘 하루 쉬어도 오늘 먹을 것, 오늘 이 쉬는 안식일에 먹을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실 거야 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더 나아가서 어, 일곱 달이, 일곱 번째 달이 되면 안식월로, 그리고 일 년이 총 일곱 번 지나가죠. 총 일 년이 일곱 번째 되는 해, 그건 안식년. 그래서 이 안식일, 안식월, 안식년의 어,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나는 하나님을 신뢰해. 오늘 하루 안식일에 주실 거 하나님이 내게 주실 거야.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내가 쉬어도 오늘 안식일에 하나님이 내게 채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안식월도 내가 이번 한 달을 안식월로 지켜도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야. 안식년 또 하나님이 땅을 쉬게 하시고 농사짓지 마라, 땅을 쉬게 해라 하셔도 이 안식년에 내게 주실 하나님의 분깃은 하나님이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실 거야 라는 믿음 없으면 사실 안식일도 지킬 수 없고 안식월도 안식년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희년도 지킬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이 핵심은 뭐냐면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은 누가 공급하신다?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믿음이에요. 믿음 없으면 주일 쉴 수가 없고, 믿음 없으면 안식월 지킬 수 없고 안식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죠? 하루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나는 오늘 하루를 구별해서, 그러니까 거룩하게 따로 떼어서 하나님께 드린다 하는 거죠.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듯이, 내 삶의 의식주를 구별해서 거룩하게 하듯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날 중에 칠 일째 날, 일곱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 그것은 삶, 내 삶 전체를 헌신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고 또 육 일 동안 열심히 창조의 일들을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하다가, 그리고 또 일곱째 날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그날 하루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는 것.
그 의미는 특별한 내가 특별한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와 또 구원의 그 고백들, 또 거룩한 신앙 고백이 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안식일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쭉 하나님 뭐 절기들이 쭉 나옵니다. 어, 유월절, 또 무교절, 초실절, 맥추절, 나팔절, 대속죄일, 또 초막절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자, 유월절은 유월절 어린 양, 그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맨 마지막 출애굽하기 전에 맨 마지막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열 번째 재앙, 그 장자의 죽음을 이라는 그 재앙을 온 애굽 땅에 내리실 때에 그 사람도 모든 가축도 첫 것은 다 죽었습니다. 그때 양의 피를 문 사방 문설주에 이렇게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다 죽음의 사자가 피해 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집에서는 피를 발라져 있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이스라엘의 집은 다 그 죽음, 장자의 죽음이 넘어갔죠. Pass over, pass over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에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그 유월절 어린 양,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유월절은 단회적이에요. 어떻게 보면 구원을 받았다 하는 의미입니다. 일월 십사일, 이스라엘 달력으로 일월 십사일. 근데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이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이제 지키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유교, 무교절이에요. 무교절은 빵을 어떻게 하냐면 빵에다가 누룩을 넣지 않아요. 누룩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를 의미합니다. 죄를 넣지 않는다. 죄를 없이 한다. 그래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습니다. 이 무교절, 무교병이라고 하는 빵을 먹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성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죄를 없애고 온전히 하나님께 거룩하게 삶을 살아간다. 이것은 영속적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삶이죠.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영속적인 성화를 의미해요. 그래서 유월절은 단회적이고 그 죽음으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셨다. 이제 우리는 무교절, 바로 성화를 통해서 날마다 누룩이 없는 빵을 먹듯이 우리는 누룩이 없는 빵이 의미하듯이 죄가 없는 삶을 살아간다. 그래서 유월절 바로 다음 날 일월 이스라엘 달력으로 일월 십오일 날 그렇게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초실절 나옵니다. 초실절은 뭐냐면 보리 첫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했어요. 보리 첫 이삭을. 그래서 이 초실절의 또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자 보세요. 보리 첫 이삭이 하나님께 드려졌어요. 그래서 첫 이삭이 드려진 것처럼 뒤에도 계속 추수하게 되는 첫 이삭들이 하나님께 드려질 것입니다. 그죠? 이 초실절의 이 의미처럼 예수님의 한 번의 그 부활이 이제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부활케 할 것이다라고 하는 신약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맥추절. 맥추절은 오순절, 칠칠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연합이에요. 뭐냐면, 자, 보리 첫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보리가 추수를 해요. 보리 추수가 끝나고 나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하냐면 밀 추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나긴 보리 추수가 끝나자마자 밀 추수가 시작되는 그 중간 단계, 보리 추수가 끝나고 밀 추수가 시작되는 그 가운데, 그러니까 시작, 끝이 되고 시작이 되는 날, 끝이 되고 시작이 되는 날, 그날이 바로 맥추절이에요. 그것은 추수할 것이 너무 많았고 또 앞으로 추수할 것이 너무 많은, 결국은 우리 창고가 가득가득 채워지는 것, 어, 우리 창고가 가득 채워지는 것. 그래서 맥추 감사절을 우리가 드리는 것은 우리의 창고에 가득 채워주시는 올 한 해 하나님 주시는 또한 그 은혜에 대해서, 그래서 연합과 함께 그 우리의 창고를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묵상하는 것이 또 맥추절이다라는 것이고요. 나팔절, 나팔절은, 자, 나팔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어, 여러분 여리고성을 탈환할 때, 여리고성 정복할 때 나팔을 불었죠. 온 백성들이 침묵하면서 돌았어요. 말을 많이 하고 싶은 사람도, 늘 일상에 말을 많이 하던 사람도 그날은 침묵하면서 어떻게 해요? 돌다가 마지막 날 나팔을 쫙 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죠. 이 나팔을 불게 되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처럼 나팔절은 하나님의 임재와 그 전쟁에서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 나팔절을 비유하면 예수님의 재림, 나팔 불 때 예수님의 재림과 또 휴거, 또 성도들의 휴거를 또 의미하는 것이 이 나팔절이다. 제속제일, 대속죄일은 우리가 어, 그 Lev 십육 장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요. 죄 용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죄 용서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백성들의 죄 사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막절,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어떻게 지냈습니까? 집은 다 텐트 쳐고 지냈죠. 초막을 치고 지냈습니다. 초막 생활을 하는 광야에서의 그 시간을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광야에서 시간을 잊지 말아라 하는 것이 이 초막절에 또 은혜가 의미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그때 그 광야에서 초막절을 보내면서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없었던 그 시간들에 대한 은혜, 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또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집을 짓고 부요하게 살아가고 있는 삶에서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하는 것. 오늘 이십삼 장까지 이렇게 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막절에 그 참 의미가 있죠. 어, 광야에서 초막 생활하면서 그 고난 속에서 또 그러나 지금의 참 그래도 지금 주신 하나님의 풍요로움과 그 은혜, 그죠? 이전에는 가난했지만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이 부요함, 그죠? 이전에는 정말 그 당장 먹을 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 넉넉함이 우리 삶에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렇게 어, 절기를 지켰다 하는 것입니다. 자, 내일은 어, 이십사 장, 이십오 장 갈 건데요. 함께 공부를 할 건데 이 특별히 어, 내일은 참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안식년, 희년에 관한 어, 내용들이 내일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어, 또 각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 뭔지, 어, 특별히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이 절기 중에서 여러분 마음 안에 좀 크게 다가오는 절기는 무엇입니까? 안식일, 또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맥추절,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 이 중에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어, 귀하게 다가오는 절기는 무엇인지 오늘 또 말씀 어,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이렇게 말씀, 오늘 공부했던 말씀들을 읽어보시면서 성경을 통독하시면서 아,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꼭 여러분 안에 새기시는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어, 어제부터 우리가 찬양을 이렇게 마치고 나면 이제 틀고요. 제가 기도하고 찬양을 틀어놓는데 어, 한 십 분 정도 어, 찬양 틀어놓겠습니다. 어, 찬양 들으시면서 또 오늘 하루도 기도하시면서 또 그렇게 나아가시면 좋겠고요. 지금 급하신 일이 있으시면 또 찬, 또 여러분 그 일들 하셔도 어, 되겠습니다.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삶의 왕이심을 다시 한번 더 이 레위기 말씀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의식주 입고 또 먹고 또 생활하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그 믿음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고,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전에 우리의 삶에 정말 초막에 거하며 가난하고 정말 큰 고난이 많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어떤 분들은 지금 이 코로나의 시간이 정말 초막, 광야의 초막 생활처럼 이렇게 어려운 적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초막절의 그 의미가 고난은 지나간다. 이 가난한 시간은 지나간다. 이 어려운 시간은 지나가고 우리 일생의 초막절을 이 온다. 그것은 지났던, 지나간 가난함과 지나간 고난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기념하는, 오늘 주실 하나님의 풍성한 그 부요함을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는 그 축제의 초막절이 우리 일생에 올 것이다. 한 그 믿음으로 우리 성도님들 이기고 나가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